아버지 이 닦으십니다. 이제 오래 살아서 그만 사신다면서 이 아침이면 탁 이 닦고 치아 닦으시고. 차임표 선전할 때처럼 이 닦으십니다. 아버지. 아버지는 물 헹구실 때 물하고 칫솔 닦지 않으십니다. 그냥 물만 헹구십니다. 물만 헹구십니다. 물하고 칫솔은 안 닦으십니다. 이래야 입안에 불소가 남아서 치아가 건강한 편입니다. 올해 처음 위만 일부 틀니하셨습니다. 아래만. 면도하실 준비하십니다. 네, 이제 또 얼굴 비누 면도 거품, 젊으실 때는 거품 짜는 shave인가요? Shave 있었는데 지금은 비누를 직접 칠하십니다. 면도. 대단한 면도 실력이십니다. 이렇게 면도 잘하시는데 110살은 안 사실까요? 110살 가깝게 될 것 같은데 엊그제 편찮으셔서 그만 오래 오래 넘기기 어렵다고 또 그런 말씀하시네요. 자, 제일 마지막에 코랑 턱을 하시는 거죠. 면도를 가운데. 그리고 세수 후에 다시 또 면도 마무리하십니다. 자, 돌리. 평생 이렇게 머리 단장하고 나오십니다. 평생. 여기 정리하십니다. 며느리가 아침 일찍 토요일이라 왔습니다. 나오십니다. 여기 며느리.